안녕하세요. 태양TV의 태양입니다.
<laughs>
주변이 시끄러운데 오늘은 크로우 게임을 하겠습니다.
X버튼을 프렌즈한테서 동료를 늘리자.
제가 조금 해가지고 했는데 그냥 하죠.
가자! 브랜드 마블.
이렇게 하나둘씩 친구를 늘려가는 커비, 마치 나와는 굉장히 다른
길을 해보죠.
X버튼 마지막에요. 자, 모래기사. 오, 야, 은색이니까 이쁘다. 무서워도 필요 없어. 나보다 뛰어난 친구는 필요 없다. 나도 칼질하는데.
이건 무슨 소리죠?
저의 커비소리입니다.
그러고 보니 뭐 모으는 거 없었어.
아,
있었잖아요. 가다 보면 나오겠지.
이거 아이들이 없는데요? 한 명이 있네요. 그럼 다시 뭉덩이 N 덧 N 덧.
뽀뽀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기 어디 갔어?
근데 힌트가 뭐지? 이게 힌트인가? 그래. B 버튼을 누르면 능력을 얻을 수가 있죠. 근데 이런 무능력한 친구들 때문에, 야, 니네 할 줄 아는 게 뭐니 도대체? 뭐야?
아까랑 똑같은데요?
안녕하세요. X버튼.
아우, 이럴 수가. 어떡해요. 어? 싫은 친구들도 있네요. 신기하게. 먼저 이 쫀득이를 소환하고요. 네, 플립 해주죠.
아까는 겁나 팼거든요.
지금 어떤 사람이 지금 무슨 이상한 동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이거는 무시하고 그냥 합시다. 합시다, 합시다.
오케이. 파란색 버튼 thank you.
안 돼! 또 가요! 또 갑니까? 아, 망했습니다.
신나니까 달리자. 일단 달리고 보죠.
그냥 다시 하죠.
거기에 물어도 말고 여기에 그런 거 어때?
지금 이거 종알종알 하는 거 그냥 무시하죠.
무시하세요.
아, 어떤 사람이 계속 시비 걸면서 이상하게 말하네요.
저런 쓸데없는 무의미한 행동은 하지 않겠다. 하면 할수록 비참해지는 빠바바밤 빠바밤. 자, 빔이다, 빔.
뭐죠? 뭔가 불길한 느낌이 드는 건 이건 뭐죠?
빔. 아, 야야야! 야, 빔 잡지 마, 잡지 마, 잡지 마, 하지 마! 야, 때리지 마, 싸우면 나쁜 거야. 아니, 저 자식이? 야, 나 지금 어떻게 버리더라?
아, 뭔가 아이들 다 있네.
퇴마했어!
그러면 이번에
따라란, 따라란.
물웅덩이, 그 다음에 이것을 하고 길을 만들어주고
네모랑 살짝 다른데, 이거 불성자. 크흠. 싸우지 마, 싸우지 말고 뽀뽀해. 불 바로 가네.
또 똑같은 거.
잠깐 불 탄다, 불 탄다.
플립을
얼음으로 녹여준다. 그래, 얼음 가라. 가, 얼음. 됐다. 잠깐 이거 손으로 불 태워버려. 오, 이거 찾아야 돼.
똑같은 것 같은데요? 또 똑같으니까. 오, 잠깐만.
했는데 하나도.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랐습니다. 물웅덩이 하지 말고 길부터 딱 하고
블리자드 소드.
우리도 아이스크림.
자, 얼음 걸어 가면 나 비키시오.
해주고요. 제가 좋은 아이디어가 생각났습니다.
다시 한번, 야, 뽀뽀 파티야.
그럼 이거
그래도 친구끼리 아무리 친구라도 뽀뽀는 좀.
화 하고 물웅덩이를 지금 해보는 건 어떻습니까?
야, 너 뭔데 내 머리 위에 타서 그러냐?
아닌가?
골게임 이거 역시 골게임이구나. 뭐야, 왜 이렇게 쉬워 골게임? 춤춘다. 아, 갑자기 뭔가 부드러워졌는데? 퍼즐을 근데 큰 거 하나 먹었는데 제대로 먹은 거 맞아 이거?
오, 그러면 오늘의 크로우 게임은 다음 시간에 계속됩니다.